Oh, you looks very 청순. Why? 아, 저 요즘 하니 씨는 잘 알겠지만 요리에 빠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하니가 어디 갔다 오면 뚝딱뚝딱 <laughs> 하고 있어가지고.
높게 생각하고 높게 생각.
진짜 목 없는 사람 같다.
민디 하니.
민, 민디 하니.
아니, 난
어, 미안. 죄송해요.
지금 민지랑 결혼 하면
뭐 어쩌라고.
하면 설거지 다 해야 돼요.
어, 전 설거지, 요리 나왔는데 설거지는 싫어요. 요리 담당과 설거지 담당이 하니랑 저로 나눠져 있죠.
나, 저 진짜 빠르게 설거지.
음.